어, 오늘은 좀 짧게나마 중고차 소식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신용 중고차 전문 채널 휴먼카 김프로입니다. 자, 요즘 신차 너무 안 나와요. 응? 중고차 소식이라면서 무슨 신차? 네, 요즘에는 신차를 알아보시다가 중고차를 다시 알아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왜냐면 신차 안 나와도 너무 안 나오잖아요. 저 아는 지인분은 이번에 나오는 신형 그랜저 사전 예약을 하셨답니다. 차 언제 나오나요? 지금 이천이십이 년 구월 달이죠. 어, 예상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이라고 해요. 응? 그러면은 일 년하고도 삼 개월 정도죠. 뭐야, 옛날에 현대차 한 삼 개월이면 나왔는데 지금 일 년 이상 기다려야 되는 게 아주 상식처럼 이야기가 되고 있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 신차를 알아보시다가 중고차로 넘어오시는 이렇게 경우도 많으신데요. 그런 경우에 우리가 알아야 될 몇 가지 주의사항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신차가 나오지 않는 모델, 뭐 예를 들자면 카니발, 어, 소렌토 하이브리드, 간혹가다 신차만큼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거나 아니면 신차보다도 비싼 경우가 있습니다. 조금 너무하다는 생각이 드실 수는 있는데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라고 하죠. 어, 양은 적은데 수요가 몰리다 보면은 당연히 가격은 오르게 되어 있어요. 신차는 그렇게 팔 수가 없는데 중고차는 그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들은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환율 문제. 환율 문제가 왜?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환율로 인해서 금리가 많이 올랐습니다. 뭐 리스라든지 아니면 장기 렌트도 같이 알아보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 같은 차, 같은 금액 한 육 개월 전과 지금 한번 비교해 보세요. 금액이 어떻게 바뀌어 있는지. 금리를 이렇게 안 따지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금리도 중요하거든요. 왜냐? 금리가 높을수록 내가 내야 될 이자도 많으니까요. 그래서 어, 최대한 좀 낮은 금리를 선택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면으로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캐피탈사가 뭐 A사, B사 동일 조건이신데 뭐 A사는 오 퍼센트, 뭐 B사는 육 퍼센트 이렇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금리 같은 거 잘 책정해주는 이제 딜러 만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시기 같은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타이밍 좋게 중고차 알아보시고 구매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유익한 내용 아니면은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될 그런 내용이었는데 이런 부분들 잘 살펴보시고 현명한 소비 되실 수 있도록 누구요? 네, 저 김프로한테 연락 주시면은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
휴먼카.